안녕하십니까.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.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, 카카오 되겠고요. 코드번호 035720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5월 4일 오후 4시 54분 지나고 있고요. 0.87%로 장 마감했어요. 11만 5,500원 선 기록했는데, 뭐 액면 분할 이후에 주가 조금 주춤하죠. 10만원대 중반까지 온 다음에 본격적으로 주가가 탄력을 받을 걸로 예상합니다. 라고 댓글 감사합니다. 김동훈님. 제 생각은 조금 다른데요. 10만원대 중반이라고 하면 15만원대를 말씀하시는 건지 아니면 10만 5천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건지 모르겠지만, 저는 시간 좀 걸릴 것 같거든요. 오늘 양봉은 뭐 증시도 있겠지만 뭐 카카오페이라던가 카카오 뱅크 상장 기대감 외에는 두나무도 있겠네요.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주가가 쉽게 상승을 할까요? 이게 참 아리까리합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주가가 오른다 내린다라는 말은 웬만하면 안 하려고요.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실 너무 뭐랄까요, 이거를 판단하기가 참 어려워요. 판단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어떻다라고 이야기를 하기가 참 애매합니다. 애매하고, 그리고 그 액면 분할 이후에는 분명히 주가가 다 지지부진하거든요, 솔직히. 근데 뭐 모르죠. 그리고 일단 뭐 카카오 게임즈 이야기 좀 해볼게요. 1분기 영업이익이 156억 원입니다. 작년보다 20% 가까이 올랐어요. 매출액은 작년 동기 대비 35% 증가했고요. 엘리온 서비스 안정화에 따라서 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, 앞으로도 조금씩 상승 가능한 이야기가 좀 나올 것 같습니다. 나올 것 같고, 지금 카카오 게임즈 또 5천억 정도 실탄을 들고 있거든요. 개발사 인수 추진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어요. 실탄으로 공격적인 개발사 인수 합병에 나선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. 보통 그 전환사채 나오면 악재인데 카카오 게임즈 정도면 호재일 수 있죠. 호재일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, 그리고 다른 거 하나는 뭐가 있을까요? 지금 카카오 게임즈 매출 말고도 공매도가 조금 늘어나고 있어요. 공매도가 70,943주 조금 늘어나고 있습니다. 공매도 조금 늘어나는 거는 뭐 늘어날 수도 있겠죠. 늘어날 수도 있는데, 개인적으로는 뭐 괜찮다고 생각 듭니다. 괜찮다는 생각 들고, 카카오가 하락을 하더라도 다시금 금방 또 올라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공매도 너무 거기 휘둘리지 마세요. 지금 주주분들께서는 좀 신경 쓰실만 하지만 혹시 신규 매수자분들은 그때가 오히려 또 살 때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, 개인적으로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, 그리고 또 뭐 공매도 순위가 좀 나오고 있는 것 같거든요. 셀트리온, 카카오, LG디스플레이, 금호석유, HMM, 기아 순이다 라고 나오고 있죠. 금호석유는 저기 실적도 빵빵 터졌는데 이거를 왜 공매도를 치는지 잘 이해가 안 되네요. 뭐 이유가 있으니까 쳤겠죠. 어쨌든 뭐 그런 상황이고, 그리고 카카오 지금 특별히 좀 재밌는 뉴스 나온 거는 뭐 전 직원에게 100에서 200주 스톡옵션, 다들 부자 되겠네요. 아유, 예. 뭐 그거 말고는 크게 다른 이슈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액면 분할 이후에 주가 흐름이 막 생각보다 나쁘진 않다. 그렇지만 어쨌든 알게 모르게 횡보라인 가져가 주는 것 같긴 하죠. 뭐 제가 말하는 대로 돼야 되는 건 아니고 꼭 그랬으면 좋겠다도 아니지만, 저는 좀 천천히 이제는 카카오 바라봐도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 듭니다. 차라리 뭐 네이버 쪽도 좀 더 괜찮은 것 같고, 네이버는 뭐 액면 분할 한 지가 한참 오래됐기 때문에 지금 또 오히려 주가가 좀 빠져가지고 되게 매력적인 가격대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뭐 50만원 선까지 상승을 한다는 기준을 뒀을 때요. 어쨌든 그런 상황입니다. 이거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참고만 하시고, 뭐 카카오가 전혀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액면 분할 이후에 징크스가 너무 걸려가지고 그냥 어느 정도 참고용으로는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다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, 내일 어린이날 또 좋은 하루 되시고 댓글로 많은 질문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자, 그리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해 보시면요. 여기 AP투자연구소 상단에 맨 위에 나오고 계십니다. 여기 들어가 보시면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라이브로 깜빡깜빡 들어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여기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쭈르륵 나오죠. 날짜별로 4월 30일, 5월 3일, 금일, 5월 3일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 눌러보겠습니다. 여기 눌러보시면, 자, 안녕하세요. AP투자연구소 김용재 소장입니다. 아침 7시 8분에 이렇게 첫 글이 작성이 되었습니다. 저희 소장님이 일찍 일어나셔가지고 이런 거 다 관리하시거든요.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기 전에 꼭 읽어보라는 당부 말씀과 함께 지금 브이로그 같은 것도 보실 수 있고, 아침 시황, 다우산업, S&P 나스닥, S&P 선물 같은 거 말씀해 주시면서 전일 미국 지수는 하락으로 마감했다, 이런 식으로 시황 먼저 말씀해 주시고요. 그 다음으로는 카톡 친구 혜택 이런 것도 나와 있고요. 자, 장시작 30분 전, 20분 전, 10분 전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, 아침 9시가 되는 순간 세 가지 종목을 추천해 주셨네요. 한일진공, 파라텍, XINC, 여기 손절가, 목표가 잡아가지고 금일 무료 추천주 한일진공 4분 만에 1차 목표가를 돌파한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추천 매수가 대비 15% 상승했다고 수익 축하드립니다 라는 불꽃놀이 팡팡 들어오네요. 그리고 다른 것들도 차트 이렇게 목표가 어떤 식으로 제시가 됐고 두 종목 수익 1종목 보유 중이라고까지 말씀을 해주시네요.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매일매일 무료 추천주 말씀해 주시는데, 그 외에도 VIP 회원분들은 매수와 매도가 쉬운 종목들로 선별해서 따로 추천이 되어진다고 합니다. 여기 보시면 VIP 이벤트 같이 해서 잘 나와 있죠. 이런 거 꼭 한번 보시고, 주식 혼자 하시면 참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 많이 있잖아요. 그런 일들 겪지 않으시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, 어떤 식으로 맞춰서 주식을 매수해야 되는지까지 다 교육까지 해주시는 또 유튜브 영상도 있고, 저희가 전문가들이 또 따로 촬영하는 것들도 있거든요. 무료방 한번 여기 AP투자연구소 검색하셔가지고 참고 한번 해보시면 매우 좋을 듯 합니다.